자, 정치 비하인드. 오늘은 동의대 김도경 교수님, 동서대 이성수 교수님 두 분 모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성수입니다.
네. 자, 윤 대통령이 10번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 채상병 특검법 결국 국회로 다시 공이 넘어왔는데 거부권 행사의 적절성 여부 두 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이성수 교수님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사실은 충분히 거부권을 행사할 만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물론 이제 채상병 문제가 이 문제가 정확히 밝혀져야 되겠지만 지금 사실은 이미 검찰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내용들이고요.
네.
뭐 기존에 검찰에서 조사하고 있는 내용들을 다시 이걸 자꾸 특검으로 하자 하는 것은 오히려 시간 낭비가 된다. 이게 행정력 낭비도 될 수 있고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그것도 지금 여당이 찬성하지 않는데 야당 단독으로 올렸거든요.
네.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은 민주주의 정신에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협치를 하자 그래놓고 물론 제가 지난 방송에 나와서도 협치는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걸 그냥 올렸는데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은 충분히 저는 거부권을 행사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대통령의 권한 속에 이 거부권도 포함되기 때문에 불법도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야당의 어떤 강압적인 그런 어떤 행사에 대한 정당한 어떤 대통령의 권한 행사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당한 권한 행사다. 김도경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대통령실에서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두 가지 명분을 내세웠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 명분이 다 사실관계가 잘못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경찰이나 공수처, 즉 수사기관이 현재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특검이 도입된 전례가 없다.
네. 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 전례는 많습니다. 2016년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이 당시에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시에 수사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드루킹 특검이라든지 2003년 대북송금, 2007년 삼성 비자금 사건 같은 경우에도 수사가 한참 진행 중일 때 특검법이 도입이 됐거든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 명분을 내세우는 것이 국회에서 여야 합의 없이 특검법을 처리하는 것은 헌법에 어긋난다 그렇게 하는데, 이왕이면 여야 합의가 따르면 좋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국회 규칙에 따라서 입법부에서 결정이 난 상황이면은 따라야 되는데 이전에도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음.
2003년 대북송금 특검법 할 때에도 그 당시 여당이었던 민주당이 불참한 상태에서 한나라당과 자민련이 단독으로 처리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2013년 내곡동 특검법 할 때도 새누리당이 그 당시 여당이었는데 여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통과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 특검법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인데 이 특검법 성격상 대통령의 사적인 이해관계하고 충돌한다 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거든요.
네.
공무원들이 지켜야 될 공직자의 이해충돌 금지 원칙 이런 것이 위배되어진다.
음.
따라서 뭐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또 이거는 굉장히 잘못되어진 선택이다. 입법부를 무시하는 태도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윤 대통령이 수도권과 대구 경북에 이어서 부울경 초선 국회의원 당선인들과 연이어 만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뭐라 했냐면 당의 호위무사가 되겠다. 협상을 높이기 위해 대통령 권한을 적극 활용해라. 이런 발언들을 했습니다. 역시 논란의 소지가 있어 보이는데 역시 이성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예. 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부울경 초선 의원들하고 당의 호위무사가 되겠다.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죠. 왜 지금 대통령도 지금 국민의힘의 당의 당원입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은 물론 이게 불법적으로 하겠다, 뭔가를 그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하겠다라고 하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런 정도의 발언에 문제가 논란이 있어 보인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상당히 오히려 더 논란이다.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당이 얼마나 힘듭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거의 3분의 1밖에 안 되고 야당이 완전히 지금 국회를 장악을 한 상태에서 그 힘조차 없다 그러면은 그냥 식물이죠.
네.
예, 국민의힘은 식물 어떤 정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새로운 초선 국회의원들이 가질 수 있는 희망에 대해서 말씀을 한 걸 가지고 이걸 논란의 소지가 있다 없다 하면은 그렇게 본다면은 대통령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라는 것밖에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지금 그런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야당의 관점에서 그런 류의 이런 것도 문제다 저런 것도 문제다 마음에 안 드는 건 다 특검을 하자. 지금은 사실은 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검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지만 특검법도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으로밖에 없. 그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특검 검사들도 다 야당이 지금 선택을 해가지고 거기서 선택된 특검 검사들에서 대통령이 지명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은 야당은 더불어민주당은 자기들이 원하는 형태가 안 나오면 전부 다 특검으로 가는 이건 행정력 낭비다. 당쟁밖에 안 된다. 조선시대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있어가지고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 물론 중요합니다. 대통령이 중요하지만 굳이 아무 큰 의미가 없는 것까지 모든 것들을 대통령의 권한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이런 논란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 자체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더불어민주당 다수당을 차지한 당의 행태는 맞지 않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김도경 교수님, 대통령 발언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그 발언만 듣고 거기에 참여한 국회의원 당선인들의 발언만 들으면은 총선에 압승한 그런 정당이 하는 이야기 같습니다.
네.
그런데 총선에 참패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네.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적 작동 원리가 선거이거든요. 선거를 통해서 정치인은 반응성과 책임을 져야 하는데 결국은 선거에서 그 결과에 따라서 반응을 해야 되는데 반응이 전혀 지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초기에 그 이재명 야당 대표하고 회담이라든지 또 거의 뭐 굉장히 오래간만에 대국민 또 기자회견까지 해서 조금 통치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국정 기조가 조금 바뀔까라는 기대를 갖기는 했지만은도 그 이후에 하는 행태들을 보면은 총선 참패한 정당으로서는 전혀 믿기지 않는 그러한 자세를 보이고 있다.
기자회견까지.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초선이죠.
네.
그리고 이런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이 지금 임기가 거의 지금 한 3년 정도 여전히 남아 있거든요.
남았죠.
예, 그래서 대통령의 권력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거기에 참 비겁하지만은도 국회의원들이 방조하고 있지 않는가.
방조하고 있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그런 자세로 생각됩니다.
네. 김 교수님께도 여쭤보겠습니다. 이어서 여쭤볼게요. 이 특검법 이슈로 돌아와서 국민의힘에서 얼마나 이탈표가 나올 것인가도 관건인데 현재로선 김웅, 안철수, 유의동 의원 정도가 특검에 찬성하고 있긴 해요. 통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교수님?
뭐 정확하게 예상하기는 좀 힘든데 이게 지금 상황이 5월 2일 날 의결이 되어서 5월 7일 날 정부로 이송이 되고 5월 21일 국무회의를 통해서 어쨌든 제2요구권이 대통령을 받아들여서 했는데 이게 표결이 28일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인데 29일 자정까지가 국회의원 21대 국회의원 임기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딱 하루 남겨놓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비토권 거부권을 재의결하는 데 있어서 재적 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 의원 3분의 2 찬성 그렇게 되면 통과가 되는데 현재 국회의원이 295명입니다.
네. 맞아요.
295명인데 이게 3분의 2가 되려고 하면은 197명이 돼야 됩니다. 현재 국회의 의석수를 보면은 야당 무소속 다 합치면은 180석입니다.
네.
따라서 국민의힘에서 17석 이탈이 나오면은 되는데 현재 나온 것들은 김웅, 뭐 안철수, 유의동 혹은 또 이상민 이런 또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데 예측을 쉽게 하기는 어려운데 여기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국힘 의원 113명 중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되어지는 58명들이 낙선자들이고 낙천자들이에요.
네. 철수. 어렵죠, 뭐. 네. 네네.
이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선거에 떨어졌거든요.
네.
또 이 재의결은 기명투표가 아니고 무기명이에요. 누가 어떻게 했는지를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면은 커튼 뒤로 들어갔을 때 어떤 행태를 보일까? 나 떨어졌는데, 나 공천도 못 받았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우리 그 뭐 몇 개월 전에 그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또 가결됐지 않습니까? 그 당시 대부분 뭐 가결이 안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했거든요.
네.
또 혹은 뭐 최근에 그 뭐 나중에 또 대화 나누겠지만은 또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국회의장 그 투표하는 경우도 예, 추미애로 예상했는데 우원식이 됐단 말입니다.
추미애. 네.
이게 예상과 달리 다른 결과가 나올 그런 개연성도 충분히 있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성수 교수님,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네, 예. 물론 이제 방금 전에 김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예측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그래도 기본적인 당의 정체성을 알고 있다 그러면은 통과가 안 돼야 되는 거죠.
네.
그게 정상이고 저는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도 생각을 못 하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의 상황은요, 어떤 내용보다는 야당의 독단적이고 독재적인 어떤 의회 독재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막을 거는 지금 국회의원들, 즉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특검은 통과하기 힘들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힘들다. 근데 이 교수님, 이번에 안 되더라도 야당에서는 22대 국회 개원 즉시 특검 법안을 재발의하겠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럼 또 거부권을 할 거고 이 악순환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적어도 민주당이 특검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너무 오래 끌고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지금 국민 민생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게 정쟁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쟁이죠. 그러면은 대통령이라든지 국회에서 이렇게 통과가 한번 안 됐다 그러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를 했으면은 거기에서 대화를 하려고 해야죠. 아무리 소수당이지만 국민의힘과 대화를 하려고 하고 대통령과 이야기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무조건 국회 다수 의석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떨어지면 또 올리고 또 올리고, 이건 국민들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그러니까 정치적 부담이 국회든 대통령이든 계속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거부권 카드로 이 국면을 넘길 수 있을지 김도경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상호 감시와 견제의 작동 원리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네.
이 의결과 재의결, 뭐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비토권은 굉장히 강력한 헌법적 권리인데, 그런 점에서 보면은 재의결을 할 때에 재적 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 의원 3분의 2 이렇게 가중치를 줬다는 이야기는, 야, 입법부 너희들 쉽게 그렇게 결정하고 올리지 마. 그러면 나 비토권 놓을 거야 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입법부는 그렇게 쉽게 올리지 않습니다.
네, 네.
이전 정부 보더라면은. 근데 만약에 그렇게 입법부에서 여러 가지 논의 과정을 거쳐서 법률안이 통과가 되어지면은 이전 노무현이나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에는 입법부를 존중했거든요.
네.
그래서 내곡동 특검법이라든지 대북 송금 특검법 같은 경우도 당연히 불리하지만은도 입법부를 존중하는 차원에서 그걸 수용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번에 또 이런 거부권을 행사한 상황에서 22대 가면은 더 불리한 상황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의석수가 이제 192석 대 108석이고 지금은 이탈표 반란표가 17석 하지만은도 이제 뭐 30일만 지나면은 8석이 되거든요. 8석만 반란표가 나오면 언제든지 다른 상황이 전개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게 특검 대치 정국이 지속이 된다고 하면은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만 받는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 특검법과 관련돼서 국민들의 여론조사 민심이 압도적으로 보면은 특검법이 가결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막다른 골목에 가서 어떤 수용을 하는 이보다 차라리 능동적으로 이것을 이전 정부와 같이 비토권을 행사하지 않는 것이 훨씬 좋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 특검법이 통과가 되면 대통령에게 치명타가 될 게 분명해 보여요. 향후 정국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 이번 거부권 행사가 참 잘못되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어버리면은 만약 1단계에서 이번에 다시 의결을 했는데 가결이 안 된다고 하면 22대 가면은 계속 이렇게 특검 대치 정국으로 간다는 이야기고, 그렇다고 하면은 만약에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이 제 역할을 할 수 없는 식물 대통령, 뭐 요즘 나오는 데드덕이 된다는 이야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에게 굉장히 참 슬픈 일입니다. 이전 뭐 만약에 특검 결과에 따라서 대통령 탄핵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태면은 대한민국의 짧은 민주주의 역사에서 우리가 탄핵을 두 번 겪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기각이 되었고 박근혜 대통령은 결국은 인용이 되어서 결국은 탄핵이 되어서 이게 결국 국민들이 그렇게 좋게 바라보는 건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부모가 자식 뭐 이런 뭐 정서적으로 감정을 대입한다 하더라도 부모 입장 또 국민들 입장에서 이렇게 탄핵이라는 것을 말을 올리고 또 실행한다는 것이 불행이거든요.
네.
따라서 이런 단계까지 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좀 순리에 따라서 입법으로 존중하는 차원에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것이 훨씬 좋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네, 예. 제가 우리 김도경 교수님하고 저 말씀을 하면은 참 이상하게 할 말이 <laughs> 많으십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예. 지금 입법부와 행정부, 사법부 말씀을 하시고 권력 분립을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은 입법부가 적어도 견제와 균형이 될 때 그건 아주 교과서적인 표현입니다.
네. 아.
당연히 맞는 소리죠.
그렇죠.
입법부 존중해야 되는 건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당연히 존중하는데 지금의 입법부의 행태는 독재적인 행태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적어도 국회에서 3분의 1을 차지한 정당이 자기들 마음대로 대통령의 권한을 꺾으려 하고요. 지금 그 국민들의 어떤 원하는 행태보다는 자기들의 정쟁의 도구로 삼는 그것 때문에 입법부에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입법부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민의 뜻이라는 것도 양쪽을 다 봐야 되는 것이지 자기들을 지지하는 국민들만 국민들이 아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똑바로 봐야 되고 과거에도 마찬가지 입법부를 존중해왔다. 그때는 권력이 거의 비슷하게 나눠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검찰이 왜 있고 경찰이 왜 있습니까? 행정부가 왜 있습니까? 하고 나서 도저히 모든 문제에서 도저히 큰 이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는 특검을 할 수 있지만 정쟁으로 이렇게 가면서 국력을 낭비하는 것은 정말 그 표현은 저도 동감합니다.
네네.
이건 국력의 낭비고 국민들의 진짜 뭐라 그럽니까? 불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질문이랑 좀 연결해서 여쭤보겠습니다. 169일 만에 공개 행보를 재개한 김건희 여사 얘기를 하고 싶은데 명품백 수수 의혹을 비롯해서 논란이 여전한데 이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제2부속실 설치도 감감무소식인데 영부인의 컴백 어떻게 보시는지 여론이 사실 좋진 않습니다. 굳이 공개 행보에 나선 이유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이성수 교수님.
제가 볼 때는 뭐 여론은 원래부터 안 좋았습니다.
네.
<laughs> 예, 뭐 계속 안 좋아왔고요.
계속 안 좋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있다가 나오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건을 가만히 보면은요, 뭐 받은 것 자체는 제가 이전에 방송에서도 나와서 말씀을 드렸지만 명품백을 받은 것은 분명히 잘못됐습니다.
네.
그 행위는 잘못됐는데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자라는 것이죠. 최재형 목사가 이걸 녹음을 할 거를 미리 준비를 다 하고 미끼를 던져가지고 어느 대통령 영부인한테 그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까? 최재형 목사가 김정숙 여사한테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아, 네.
근데 왜 이게 했느냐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밖으로 나오는 행동과 태도하고 안에서 하는 행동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잘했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최소한 최재형 목사가 이러한 술책을 왜 벌였는지 그 뒷배경이 뭔지 이것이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건 그냥 덮어버리고 받았다 안 받았다 이걸 가지고 특검을 하자. 이거 자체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음.
영부인의 컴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통령 되고 나서 영부인 활동을 하면서 크게 실수한 건 없습니다. 이 정도를 가지고 대통령 영부인의 활동을 제재한다라는 것도 문제가 저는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활동하는 것이 뭐 잘못됐습니까?
음.
할 수 있습니다.
음.
단지 시기적으로 조금 뭐 그거는 가타부타 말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산을 가리킬 때 손가락을 볼 것이 아니라 산을 봐야 되거든요.
네.
그 안에 들어있는 비리가 과연 무엇이었는지 보려면 최재형 목사의 정확한 조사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나중에 양심적이지 않은지를 분석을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김도경 교수님, 영부인의 행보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난번 기자회견 때 윤석열 대통령이 이 건과 관련되어서 공식적으로 대국민 사과를 했지 않습니까?
했죠.
그러면은 공개적으로 활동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김건희 여사는 왜 이런 일이 발생이 되어졌고 이게 어떤 문제가 있다, 아니면 사과할 일 있으면 사과하고 해명할 일 있으면 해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혀 없이 공개적 활동을 하는 것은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든 나는 개의치 않겠다. 그런 국민 감정을 무시하는 일이고요. 또 이런 판을 깔아준 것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제2부속실 설치를 하라, 특별감찰관을 임명하라라는 것도 들은 채 만채하고 그 전에 수사지휘부 검사장급 또 조만간 뭐 부장검사들 다 교체해서 기본적으로 배우자 방탄 인사를 탄탄하게 해놓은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양탄자가 깔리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도 의혹 해명 없이 공개 활동을 한다.
음.
이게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참 이상한 행위입니다. 예.
네. 자, 이번에는 시선을 민주당으로 옮기겠습니다. 아까 김도경 교수님께서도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국회의장 후보 선거에서 추미애 후보가 탈락하고 우원식 후보가 선출이 되는 대이변이 일어났죠. 당심과 민심을 뒤집는 결과라는 반발과 함께 탈당 행렬이 줄을 잇고요. 또 정당 지지율도 눈에 띄게 하락했습니다. 급기야 이재명 대표가 직접 나서서 당원국 신설을 검토하겠다. 의사결정 과정에서도 당원들의 뜻을 더 반영하겠다. 이 당심을 달래고 있는데 이 얘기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먼저 의장 후보 선거 결과 어떻게 보셨는지 김도경 교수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죠.
자, 대한민국에서 참 이렇게 조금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 문제죠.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선거 이후에 압승하고 나서 고개를 들지는 않았습니다. 당연히 골프하고 정치인들은 어쨌든 고개 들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겸손 모드로 들어갔는데, 근데 내용상으로 보면은 원내대표를 친명인 박찬대로 하고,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도 연임할 게 지금 거의 확실시 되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권력서열 2위입니다.
네, 국회의장.
권력서열 2위 국회의장을 선출하는 과정에 한 사람의 의지에 의해 가지고 추미애, 그럼 당연히 당원들 입장에서는 윤석열 정권하고 어쨌든 맞짱 뜰 수 있는 그런 어떤 또 쾌감 이런 것을 조금 나머지 기대했겠죠.
네.
했지만은도 대한민국에는 민주주의고 그다음 민주주의 원리에서 작동돼야 되는 게 정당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당선인들이 느꼈을 그 당내 민주주의의 위협, 이건 뭐지? 한 사람의 뜻에 따라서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게 뭐 북한이나 중국이나 기타 여러 가지 국가들에서 독재하는 행위가 뭐가 다른가라는 이야기죠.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반작용으로서 우원식 의원이 후보가 되지 않았느냐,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정치 양극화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거의 뭐 20세기, 21세기 들어와서 좀 최근에 저 공화당 여러 가지 행태를 보면은 좀 기가 찬 일들이 많죠.
네.
친트럼프냐 아니냐에 따라서 거기도 넘버 3죠. 넘버 3 국회 의회 하원 의장을 뭐 네 번을 갈아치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이야기죠. 이게 보면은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게 당내 민주주의가 굉장히 위협적 상황이다. 좀 위기의식을 가져야 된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반영이 되어서 우리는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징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교수님은요?
네, 오래간만에 김 교수님하고 의견이 같은 것 같습니다.
같습니까?
예. 제가 저번에 나와서 말씀드렸듯이 추미애 이 의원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 국회의장은 중립이 아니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저는 그때 당시 때 이미 저 사람은 절대 국회의장이 되면 안 될 사람이다. 그래서 예.
느끼셨어요? 오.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그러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진짜 산으로 갈지 바다로 갈지 모르는 판국입니다. 지금도 그러는 판국에 거기다가 지금 저는 지금 여기서 짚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더불어민주당이 너무나 제왕적인 제명파 일종의 과거에 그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네. 네.
특히 지금 뭐 개딸들이라고 하는 개혁의 딸들의 줄임말이지만 참 의감은 안 좋습니다. 그런 표현도 안 쓰면 좋겠는데 무조건적인 이재명에 대한 충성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민주당에 많고 이건 민주주의적인 입장에서 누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추미애 아니고 그 누구도 될 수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되지를 않았다고 탈당을 하고 과연 국민을 어떻게 생각하는 것인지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인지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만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지 그거야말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행태가 더불어민주당과 당원들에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
이건 정말 없어져야 되는 부분이고요.
음.
방금 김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제왕적, 과거에는 제왕적 당대표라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네.
제왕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아무리 당대표라도 잘한 부분과 잘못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올바르지 못한 부분이 있을 것인데 무조건적으로 충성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과연 이 민주당에 이런 사람들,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이런 사람들이 있는 민주당의 미래가 있는가 참으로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 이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탈당 사태가 정권 견제라는 이 민의를 저버린 결과 이런 평이랑 강성 지지자들에게 다시 또 휘둘리는 거 아니냐 이런 평으로 엇갈리더라고요. 어느 쪽으로 좀 생각하세요?
예, 우리나라 그 민주주의에서 정당이 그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의 어떤 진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진통.
그러니까 대중정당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좀 딜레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당원과 국회의원의 의사결정이 일치해야 되느냐. 이게 일치하면 좋지만 일치 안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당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관점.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중정당화되어지는 과정, 그러니까 이거는 뭐 2차 대전 이후에 뭐 초기 20, 30년 정도지만 지금 대체로 보면 포괄 정당화되어지는 상태에 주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도 나 어느 어느 정당의 당원이야라는 사람 그렇게 찾기 힘듭니다.
음.
그러니까 당원 가입률도 낮은 상태에서 그 당원 중에서 대의원이 아닌 권리당원 중에서 이름하여 강성당원들, 또 다수가 팬덤에 포위되어져 있는 이런 층들의 목소리가 과도하게 많이 나온 것이죠.
음.
그래서 이런 당내의 그 국회의원들의 의사결정 그리고 결정이 이루어진 이후에 여러 가지 위협적 행위들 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
네. 음.
그렇다면은 이것을 이제 뭐 대처 방안으로서 권리당원하고 대의원의 의사결정 비율을 어떻게 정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끌려다니면 좀 위험합니다. 좀 딜레마인데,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율적 문제를 해서 나중에 선거가 되면은 결국은 선거에서는 중도층에 얼마나 다가가느냐, 중도층의 마음을 얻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결국은 당원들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그다음에 소수의 어떤 강성당원에 의해서 의사결정 구조가 왜곡되어지고 또 비난받고 하는 이런 것들은 과도기적 행태로 보지만은도 결코 옳지 않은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김 교수님, 이 추미애 낙선이 이재명 연임에 도움이 될 거다라는 분석도 있던데 이 분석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도움 안 되겠습니까? 원래 뭐 <laughs> 박찬대하고 추미애까지 했으면은 조금 머쓱할 건데, 그죠?
네.
그리고 지금 다른 대안이 없는 상태고 선거도 이제 앞서있는 상태고 뭐 무난하게 안 되겠습니까?
음. 음.
예.
네. 또 아울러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이 당대표 출마 쪽으로 마음을 굳힌 것 같은데 여야 당권의 향방 그리고 당권 주자들의 행보는 어떻게 보시는지 마지막으로 두 분께 똑같이 질문드리겠습니다. 먼저 김 교수님부터요.
뭐 지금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당 내외적으로 뭐 룰이 예를 들어서 뭐 민심 당심을 50% 하든 50도 50을 하든 비율을 어떻게 하든 현 상태로 보면은 한동훈 지지를 뛰어넘을 사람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죠. 그래서 결국 결심만 서면은 뭐 지지율도 한 60% 안팎이 되니까 뭐 유력하다 보지만은도 아직까지 3년이 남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3년이 남은 상태에서 현직에 있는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독자성을 유지할 수 있느냐, 그런 점에서 조금 정치를 조금 하신 분들은 뭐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런 또 관점을 보이는 게 많죠.
음.
예, 한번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이 교수님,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게 할까요?
네. 오늘 네, 두 가지 부분에서 우리 김 교수님하고 의견이 통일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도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반드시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이번은 아니다. 예, 당대표 지금 출마 쪽으로 마음을 굳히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조금 빠르다.
이번은 아니다. 네. 빠르다.
예, 빠르다고 볼 수 있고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조금 더 근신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좋겠다. 물론 잘못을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정치적 열기가 조금 더 식고 우리가 대안으로 충분히 나왔음직한 시기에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지금은 조금 빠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아까 저 이재명 연임을 이야기를 하셨는데 민주당에서는 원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지난 방송에서 그랬듯이 당대표 연임은 안 하는 것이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도 좋다.
음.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당대표를 연임하지는 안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그게 올바른 길이고요.
그래요?
이재명 대표는 자기 욕심을 가지고 너무 뭐 자기 대권을 노리는 그 욕심을 가지고 모든 걸 지금 다 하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이건 민주주의 위배되고요.
음.
당대표 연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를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말려야 되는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치 비하인드 이성수 교수님, 김도경 교수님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